감독님부터 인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엑시트 연출한 감독 이상근입니다. 네, 날도 안 좋은데 이렇게 엑시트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즐거운 관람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 저희 영화 끝날 때 나오는 주제가 끝까지 한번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재밌게 보시고요. 저희 영화 많이 사랑을 받고 있어서 예, 저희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그리고 막 어안이 벙벙할 때도 있어요. 이렇게 뭐 700만 관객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는 게 되게 믿기지도 않고, 예, 그만큼 다 여러분 덕분이라고 생각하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 플랜카드 다 들고 예, 매 관마다 와주셔서 응원해 주시는 윤아 씨 팬분들, 뭐 우리 영화를 좋아해 주신 많은 팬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진짜 감사하다는 얘기 좀 드리고 싶고요. 어쨌든 영화 재밌게 보시고, 예, 오늘 날씨도 우중충하지만 광복절인 만큼 일단 우리나라 만세고요. <laughs> 예, 저희 영화 보시면서 시원하게 기분 좋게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윤아입니다. 진짜 오늘도 이렇게 꽉 자리를 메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진짜 기분 좋게 또 가족들이랑 또 친구들이랑 남녀노소 다 함께 즐길 수 있는 영화가 아닐까 싶습니다. 재밌게 보시면 또 주변 분들께 추천도 많이 해주시고요. 비도 많이 오는데 집에 갈 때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렇게 궂은 날 또 이렇게 금쪽 같은 시간을 저희 영화에 쏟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화 편안하게 즐겁게 즐기시고 즐기신 만큼 또 주변에 많이 또 입소문도 내주시고 많이 나눠야 좋잖아요. 네. 저희 영화에 <laughs> 감사합니다. 새로운 가족이 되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올라가기 전에 선물 드리고 갈 거예요. 저희 엑시트의 특별 포스터와 굿즈들이 있고요. 이거를 배우분하고 감독님이 직접 올라가서 드릴게요. 네, 올라가 주세요.
네. 다시 한번 저희 영화 선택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되게 유쾌하고 즐거운 영화입니다. 재난 영화임에도 불구하고 재밌게 보시고 입소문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인사드리고 물러갈게요. 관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와, 윤아 요정 같아.